예, 50년 만에 만나는 그런 추억이 정말 저한테 이런 게 방송에서나 보던 게 제 피부로 이렇게 느끼게 되는 시간이 다가오니까 정말 마음이 많이 설레입니다. 이산가족들 만나는 그런 광경을 저도 많이 목격을 했는데 꼭 가족이 아니라 그건 아니지만은 전에 오래 같이 공부했던 친구로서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설레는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만나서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가도 보고 싶고 꼭 안아주고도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합니다. 저하고 학원에 고등학교 고입 과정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학원을 같이 다녔었는데 저하고 같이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민호라는 친구는 모양새는 학교 다닐 때, 학원 다닐 때 안중근 의사 모습에 좀 비슷한 그런 모습을 띠고 있었고, 그리고 또 옷은 권색 잠바 차림을 주로 즐겨 입었습니다. 그리고 말투는 좀 덜렁대는 스타일도 있고 또 통통 튀는 듯한 또 그 느낌도 줄 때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고향이 보성이고 민호는 대전이라서 우리는 시골 촌놈 출신으로서 그냥 서울 친구들은 저희들하고 잘 안 놀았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몇몇 있는 사람들이 또 가깝게 대하고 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50년이 지난 상태에서 제가 그 동안에 민호 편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민호가 저희들이 12월 달에 시험을 보고 나서 그 후에 저는 영동고등학교 시험을 치렀는데 합격이 됐는지 안 됐는지 궁금해서 편지를 띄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시골에 내려가 있었는데 서울에 있는 그 전 생활 주소로 편지를 띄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때 받아보지를 못하고 몇 달 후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를 읽어보고 제가 답장을 해줘야 되는데 답장을 안 한 것 같아요, 제 기억이. 그래가지고 그 후로 저도 새 생활을 또 하면서 다른 친구들도 생기고 하면서 그 연락을 못 했었는데, 제가 다 대학교 다니면서도 그 민호의 그런 따뜻한 마음과 같이 있었던 추억들이 종종 생각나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민호는 글씨를 잘 써요. 글씨를. 그때 그 중학교 졸업한 후에 그때의 글체인데도 제법 어른스럽고 글씨를 잘 써가지고 제가 그때 민호하고 헤어진 후로도 그 체를 제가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제 이름은 임광호인데요. 글씨체가 좀 비슷합니다. 그 글씨체도 제가 민호의 글씨체를 따라서 바꾸려고 많이 연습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 보관함을 제가 어쩌다 한 번씩 보고 그럴 때 우리 최 시장 친구 민호의 그런 편지를 보면서 추억을 나름 되살리곤 했었는데요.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오늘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최민호 시장 다시 보고 싶은 얼굴 시간 기다려지네요. 이 편지가 73년도 1월 31일 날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교를 이제 합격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니까 나한테 편지를 보낸 게 이게. 편지가 헛되이 쓴 것이길 빈다. <laughs>
누구 계신? 여기 오른쪽 누구 계신? 누가 오는
이야, 어, <laughs> 야, 어, 그러니까, 어, 살아있어.
임광호? <laughs> 야, 몰라보겠다 진짜로. 내 얼굴 살아있나? 어?
야,
<laughs> 강대철 씨 저 옛날이야. 어?
<laughs>
어.
같이
아이고,
그래요?
데리고 오느냐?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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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반갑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누군가 내가 아, 그런 일이 그러니까 얼굴이 조금 있다.
음, 어, 보성.
맞다, 보성이구나. 그래 와가지고 그때 뭐 이렇게 열심히 뭐 놀고 그랬는데 그때 가정형편이 굉장히 어려워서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 영동고등학교를 입학을 했지.
아, 어,
그래가지고 거기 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이제 관광과를 내가 택해가지고 광주에 있는 동신전문대 관광과를 내가 입학을 하게 되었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 뒤로 이제 여행업계에 쭉 있었던 거지.
<laughs> 아, 그 편지를 가지고 있어?
보낸 편지가 있어. 그때가
그걸 어떻게 가지고 있나?
아이 저 우리 저 민호를 그리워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었지.
<laughs> 그랬어.
이게 그때 봉투야.
음,
이게 나한테 서울에 있는 주소로 보낸 봉투고
그렇구나.
그때 집에서 보냈을 거예요.
내가 대응도 아, 그렇구나. 이게 그럼 고등학교를 서로 합격하고 된 건가?
응, 그렇지 이제.
나는 이제 보성고등학교를 나는 합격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궁금하니까 그때 너한테 보냈는 모양이야.
음, <laughs> 그렇지.
그지? 뭐라고 써 있노?
요것은 이제
합격했는지 뭔지 몰라가지고 시골에서 내 이런 편지를 보냈구만.
모르니까.
어떻게 됐냐 궁금해서.
이제 테레비에 또 세종시 시장 최민호가 뜨니까 나한테 물어본 거야.
음.
음.
<laughs>
얼굴 최민호 시장 얼굴이 사진에 나오니까 아, 저 민호가 시장이 됐구나.
음.
그걸 내가 알게 되었지.
그 얼굴이 살아있나?
어, 살아있지.
옛날 얼굴이 살아있어?
응, 예. 옛날에는 그때 생활을 모습이 어땠냐면은 안창호 선생 그 모습하고 좀 비슷해.
음. 음.
머리 스타일, 머리 그때 좀 곱슬머리지 않았나 살짝?
그렇지, 그렇지. 살짝 곱슬이지.
그 머리가 수가 많고 좀 곱슬이고 그러면서도 옷은 곤색 잠바 차림을 주로 하고 다녔어.
나도 서울에 누님네 집에 있었거든.
그랬구나.
집은 대전이니까 누님네 집에서 학교 다니면서 내가 고등학교 마쳤거든.
어.
그랬구만.
옛날에도 글자를 아주 잘 썼어요. 옛날에 글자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도 그때 배워가지고 지금도 이름을 쓴 게 비슷해.
음, 음. <laughs>
미음 받침을 내가 되게 좋아했어.
어,
그 민호 저 글자를 쓰는데 최민자 쓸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마무리를 한 게 참 마음에 들더만.
음,
그래서 내가 임자를 쓸 때 이자를 쓰고 딱 마무리를 하고.
그렇게 썼어 그러면?
그러지. 그 호자도 지금 내가 한 거하고 내가 쓰는 게 똑같아.
어, 어.
내가 배웠거든.
음, 나하고 비슷하게 쓴다고.
비슷하다고. 호자나 임자나 미음자나.
그러네, 그러네. 요, 딱 하는 게.
그때 그래가지고 그걸 글씨를 잘 쓰더라고.
음,
내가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그렇게 쓰는 거예요.
음,
<laughs> 정말 저 멋있는 친구 만나서 기쁩니다.
그래도 이게 이거 봐, 이 주소가 충남 대전시야.
음. 그래, 대전 광역시 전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참
73년도니까 난 우리 집이 대형동이거든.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예.
반갑다.
고마워, 고마워.
그러면 우리 저 도지사도 가끔 만나나? 김영록 지사?
이제 행사 때 종종 만나고 그랬지.
음. 김영록 지사하고 나하고 아주 친해요.
아, 그렇구나.
보고서 옛날 사진첩들을 한번 이렇게 봤더니 휴가 나와서 친구들하고 그때는 또 사진관 가서 또 사진을 찍었대.
그래. 그때 사진관 가서 많이 찍었지.
그게 또 그때 그게 나오더라고. 그거 하나 찾았네.
<laughs>
근데 그거 찾은 중에서 지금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다 어디 갔나 안 보여.
그 언제 몇 년 전 얘기하는 거예요?
78년도
78년도 그때 뭐 할 때인데?
나도 이 휴가 나왔으니까.
군대에 있을 때?
차로 해서 저 구사단에 근무를 했지.
공수교육대 조교로 있다 제대했다니까.
아, 그래요? 오. 어디서 근무했는데?
포항.
포항의 공수교육대 그 당시에 오천에.
공수교육대. 오천.
앞에다 놔드려? 많이씩 담아.
그렇지.
그치? 우리 광주에서
아, 광주에서 여행사를 근무를.
50년이라는 세월이 참 기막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몰라보겠더니 찬찬히 들여보니까 50년 전 얼굴이 다 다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때 그 친구 맞다라는 생각이 들으니까 아주 참 기막히다는 생각이 들고 또 변한 것도 많네요. 그때는 나보다 키가 컸는데 지금 같네 그래요. <laughs> 하여튼 정말 아주 좋은 추억이 됐습니다. <laughs>
예, 우리 저 민호 친구도 정말 세종시장이라는 중책을 맡아가지고 세종 시민들이 모두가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잘 수행해 주기를 바라고, 우리 또 간혹 연락하면서 정을 또 나누도록 하세요.
음, 음. <laughs> 아이고 고맙네. 그때도 이 친구 손이 유난히 컸었거든. 근데 지금도 크네.
그래.
<laughs>